안녕하세요. 쭌튜브 앳 이육사입니다. 어, 오늘은 브라더의 피터치 큐브 피 삼백비 모델, 바로 라벨 프린터죠. 어, 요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 라벨 프린터는 어, 신제품은 아니고요. 출시된 지는 좀 된 제품이에요. 한 일, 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브라더에서 이 제품 외에도 어, 굉장히 다양한 상위 모델들이 있는데, 어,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모델 중에서 어, 이 모델이 가장 저렴한 모델이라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구성품은 어, 본체와 이제 십이 밀리미터 샘플 테이프, 흰 바탕에 검정 글씨가 한 개 들어있고요. 외관은 이제 둥근 네모 형태의 흰색이고요. 버튼은 전원 버튼과 크게 이제 커팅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엘이디 상태 등이 하나 있고요. 에이씨 어댑터 콘센트가 있습니다. 네, 에이씨 어댑터 콘센트가 있어서 당연히 어댑터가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댑터는 별도로 구매를 따로 하셔야 됩니다. 어, 구조는 양쪽으로 두 개의 커버가 있는 형태인데요. 한쪽은 에이쓰리 건전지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반대쪽은 라벨 테이프를 넣는 공간입니다. 건전지는 에이쓰리 건전지 여섯 개가 들어가고요. 테이프는 최대 십이 밀리미터까지 지원을 합니다. 라벨 테이프는 다양한 굵기의 테이프가 있는데요. 어, 보통 이제 십이 밀리미터를 가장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십이 밀리미터를 많이 사용을 하고요. 라벨 테이프를 넣어줄 때는, 어, 구멍이, 큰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 그 구멍을 본체에 있는 두 개 구멍에 맞게 그냥 눌러주시면 돼요. 어, 테이프의 장착, 탈착은 매우 쉬운 편입니다. 우선 커버를, 어, 이제 다시 다 덮어주고, 어, 배터리 쪽 커버도 다시 덮어줄게요. 어, 그럼 이제 아주 간단히 사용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이제 전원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켜줍니다. 그리고 휴대폰을 꺼내서, 어, 앱스토어에서 브라더라고 한글로 검색을 하면은 앱이 두 개가 나와요. 어, 우선 둘 다 받아줄게요. 어, 저는 피터치 디자인 앤 프린트 앱을 먼저 실행을 시켜볼게요. 어, 사용권 계약을 드래그해서 다 읽어주시고 오케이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제 제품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저희가 구입한 게 피 삼백 비티 모델이니까 피 삼백 비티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시작 버튼을 누르고 피터치 큐브를 검색합니다 버튼을 누르면 어, 그럼 자동으로 블루투스가 켜져 있는 라벨기가 자동으로 선택이 됩니다. 연결이 되고 나면 이제 제일 처음 해야 될 게 이제 라벨에 이제 텍스트를 입력하는 거죠. 그럼 아래 텍스트를 선택을 하고, 어, 글자를, 어, 원하는 글자를 입력해주고 완료 버튼을 누르면 아래쪽에 인쇄 버튼이 있습니다. 인쇄 버튼을 클릭하고 매수를 정해서 인쇄 버튼을 클릭하면, 어, 바로 인쇄가 시작됩니다. 아주 심플하죠?
어, 저는 인쇄 설정에서 매수를 두 개를 설정해서 아마 이렇게 이어서 이제 제가 타이핑한 글자가 두 개가 이제 프린트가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제 프린팅된 라벨을 가위로 이렇게 좀 정리를 해주고요. 뒤쪽에 있는 스티커 비닐을 제거해 줘야 됩니다. 어, 이렇게 V자로 어, 라벨지를 꺾어서 제거를 하면은 쉽게 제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하는 곳에 라벨지를 붙여주면 끝입니다. 어, 보통 이제 라벨지는 어, 무언가를 이제 구분을 할 때 어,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이제 즐겨 사용하는 물건이나 그런 데다가 제 닉네임을 이제 프린팅해서 제가 사용하는 물건 여기저기 붙여놓는 용도로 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오늘 앱에 대해서 어, 좀 디테일하게 이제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다음에 이제 기회가 된다면 좀 더 이제 어, 기능에 대해서 좀 더 세심하게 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어, 그럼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